병원장님, 지난 시간에는 스포츠 탈장의 올바른 수술법에 대해 강조해 주셨는데요. 기쁨병원에서는 실제로 어떤 결과를 보여주고 있나요?
네, 저희는 수술 결과에 대해 꾸준히 추적, 관찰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쁨병원에서 수술받은 환자 팔십구 명, 평균 연령 이십이 점 사 세, 수술 후 평균 사 년 칠 개월 경과된 분들을 대상으로 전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결과가 어땠나요?
수술 만족도를 십 점 만점으로 물었을 때 팔십구 명 중 육십팔 명, 즉 칠십육 점 사 퍼센트가 십 점 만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십팔 명, 이십 점 이 퍼센트는 칠 점에서 구 점을 주셨고요. 이 정도의 만족도는 다른 어떤 나라의 병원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저희만의 독보적인 결과라고 자부합니다.
십 점 만점 비율이 칠십육 퍼센트가 넘는다니까 정말 놀라운 결과인데요. 수술 효과를 더욱 높이기 위한 특별한 노력도 있으신가요?
네, 저희 기쁨병원은 그동안 세계적으로도 드문 독보적인 스포츠 탈장 진료와 수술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수술 자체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 외에도 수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프롤로 주사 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종합병원으로서 정형외과의 긴밀한 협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국내 최고 수준의 프롤로 치료 경험을 가진 의료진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프롤로 주사 치료가 스포츠 탈장에도 도움이 되나요?
스포츠 탈장 환자들은 치골 인대염이나 내전근, 즉 허벅지 안쪽 근육의 인대염이 동반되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프롤로 주사 치료는 이런 인대 손상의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 중 하나로 알려져 있죠. 기쁨병원에서는 정형외과의 협진을 통해 수술 시 또는 수술 후에 이러한 동반 질환이 확인되면 프롤로 주사 치료 등을 함께 시행하여 통증의 근본 원인을 같이 해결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단순히 근막 봉합뿐 아니라 주변의 문제까지 함께 치료해 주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수술과 정형외과적 치료를 접목함으로써 일부 환자분들이 겪을 수 있는 남아있는 불편감까지 최소화하고 수술 후 결과를 한 차원 더 개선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의 높은 만족도의 또 다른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시간엔 구체적인 데이터와 협진 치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추가로 궁금해하실 만한 점들을 큐 앤 에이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수술 만족도 외에 선수 복귀율은 어느 정도인가요?
정확한 통계를 내기는 어렵지만 저희 병원에서 수술받은 대부분의 프로 선수나 학생 선수들이 성공적으로 원래 운동 수준으로 복귀했습니다. 만족도 조사 결과가 이를 간접적으로 증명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프롤로 주사 치료는 꼭 받아야 할까요? 아프진 않나요?
모든 환자에게 꼭 필요한 건 아니고요. 정형외과 전문의의 진찰 및 검사 결과 인대 손상이 동반된 경우에만 선별적으로 시행합니다. 주사 시 약간의 통증이 있지만 보통 짧은 시간 내에 사라지며 치료 효과를 고려하면 충분히 감대할 만한 수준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프롤로 치료는 몇 번 정도 받아야 효과가 있을까요?
환자의 상태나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수술 시 일 회 시행하거나 수술 후 외래에서 이, 사 주 간격으로 몇 차례 추가적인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하게 됩니다.
네, 데이터로 증명된 결과에 더해서 정형외과 협진을 통한 시너지까지 환자 만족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 느껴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모든 노력이 집약될 미래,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병원장님, 드디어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결과도 좋은데 로봇 수술을 도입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의 목표는 항상 더 나은 만족도와 더 빠른 회복입니다. 현재의 결과에 안주하지 않고 선수들에게 최상의 결과를 안겨주기 위한 끊임없는 도전의 일환이죠. 이를 위해 기쁨병원의 최신 다빈치 에스피 로봇을 이용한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을 세계 최초로 성공시켰고 이미 여러 명의 선수에게 시행해 드린 바 있습니다.
네, 로봇 수술이 그럼 기존 수술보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더 유리한가요?
로봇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정밀함이죠. 첫째, 로봇 카메라는 수술 부위를 열 배 이상 확대된 쓰리디 고화질 영상으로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아주 미세한 신경이나 혈관까지도 선명하게 확인하며 수술할 수 있어 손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죠. 둘째는 로봇팔은 사람의 손에 그 미세한 떨림 없이 사람 손목보다 훨씬 더 넓은 각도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봉합할 수 있습니다. 찢어진 근막을 더 정교하고 튼튼하게 봉합하는 데 매우 유리하죠.
네, 말씀처럼 운동선수들에게는 이런 정밀함이 더 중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고환으로 가는 신경이나 혈관이 손상되면 향후 운동 시에 지장을 받을 수 있는데 로봇 수술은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더 정밀한 수술은 주변 조직 손상을 줄여 수술 후 통증 감소와 더 빠른 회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스포츠 탈장 수술을 로봇 수술 중심으로 진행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운동선수에게는 회복 속도와 결과의 완벽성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기쁨병원이 거의 유일하게 스포츠 탈장 수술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이천육 년 국내 최초로 스포츠 탈장 센터를 개설한 이래 오백 건 이상의 세계적으로도 드문 수술 경험을 축적해 왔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을 도입하여 이미 성공적으로 시행하고 있고 그 결과를 통해 로봇 수술의 우수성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을 통해 선수 복귀율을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오늘 내용 중에서 특히 강조해야 할 부분들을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기쁨병원에서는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 위주로 진행하나요?
운동선수에게는 수술의 정밀도와 회복 속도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이죠. 로봇 수술은 신경 및 혈관 손상 위험을 최소화하고 주변 조직 손상을 줄여 선수들이 최상의 컨디션으로 최대한 빨리 복귀하는 데 가장 유리하다고 판단한 결과입니다.
그럼 다른 병원에서 스포츠 탈장 수술 시 인공망을 사용해도 괜찮은가요?
저는 절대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스포츠 탈장은 근막 파열 질환이므로 인공망 삽입이 필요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만성 통증 등 심각한 후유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이죠. 스포츠 탈장에 인공망을 사용하는 것은 잘못된 치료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 비용은 많이 비싼가요?
네, 로봇 수술에 사용하는 의료 소모품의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비쌉니다. 하지만 운동선수 생명 연장과 빠른 복귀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실비 보험 적용 가능 여부 등은 병원에 문의하시면 자세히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로봇 수술의 장점을 활용하여 선수들의 복귀를 도우시겠다는 말씀이군요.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에 대한 기대가 참 큽니다. 마지막 시간에는 이 수술을 통해 그라운드로 복귀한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병원장님, 드디어 스포츠 탈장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기쁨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성공적으로 복귀한 선수들의 이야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올바른 수술을 통해 수많은 선수들이 부상을 극복하고 성공적으로 그라운드에 복귀했습니다. 특히 저희 병원은 월드컵 등 국제 무대에서 활약한 국가대표 축구선수 일곱 명을 포함하여 오백 명이 넘는 선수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기쁨병원은 그동안 세계적으로 드문 독보적인 스포츠 탈장 진료와 수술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병원장님께서 기억에 남는 특별한 사례가 있으실까요?
네, 한 국가대표 선수는 저희 병원에서 스포츠 탈장 수술을 받고 복귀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월드컵 마지막 예선전에서 극적인 프리킥 골을 넣음으로써 탈락의 위기를 넘어 본선 진출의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베테랑 선수 역시 수술 후 완벽히 재기하여 팀의 핵심 선수로 오랫동안 왕성한 활동을 이어갔죠. 이외에도 K리그를 대표하는 정상급 수비수들과 여러 포지션의 핵심 선수들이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성공적으로 복귀하여 팀의 주축으로 활약했습니다.
네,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프로 선수들뿐만 아니라 어린 학생 선수들에게도 큰 희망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수많은 중고교 축구 꿈나무들과 현역 프로 선수들이 저희 수술을 통해 선수 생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미래의 국가대표가 배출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희 기쁨병원은 앞으로도 스포츠 탈장으로 고통받는 선수들에게 희망을 주는 최후의 보루로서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특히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을 통해 더욱 완벽한 결과를 제공함으로써 선수들이 안심하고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바탕으로 시청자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정리하며 이번 시리즈 삼 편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수술 후 복귀까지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의 경우 수술 후 다음날 퇴원하여 가벼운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보통 수술 이, 삼 주 후부터 가벼운 운동을 시작으로 본격 재활 기간을 거쳐 육 주 전후면 대부분 완전한 팀 훈련 및 경기 복귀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스포츠 탈장은 재발할 가능성이 없나요?
어떤 수술이든 백 퍼센트 재발하지 않는다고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기쁨병원의 스포츠 탈장 수술은 매우 낮은 재발률을 보이고 있으며 수술 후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재활을 통해 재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쁨병원이 스포츠 탈장 수술의 최후의 보루라고 불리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스포츠 탈장은 진단 자체가 어렵고 올바른 수술법, 즉 인공망 없는 근막 봉합술을 제대로 시행하는 병원이 국내에는 거의 없기 때문이죠. 저희 기쁨병원은 이천육 년부터 오직 스포츠 탈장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수술해온 독보적인 경험과 정형외과 등과의 협진이 가능한 종합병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다른 치료로 해결하지 못한 선수들이 마지막 희망을 갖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탈장으로 고민하는 선수나 학부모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정확한 진단과 올바른 수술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 중 사타구니 통증이 반복된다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수술 상담을 받으실 때는 특히 인공망을 사용하지 않는 수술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올바른 치료를 통해 충분히 극복하고 다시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으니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직 탈장 의사의 길을 걸어오신 원장님의 헌신 덕분에 대한민국 선수들이 세계 최고 수준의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총 여섯 편에 걸쳐 시리즈 삼 스포츠 탈장에 관한 귀한 말씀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이 시리즈가 잘못된 의학 상식으로 고통받는 선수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모든 선수가 건강하게 꿈을 펼치는 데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심한 통증으로 선수 생명을 위협하는 스포츠 탈장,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십시오. 국내 유일의 기쁨병원 스포츠 탈장센터는 이천육 년 개설 이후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을 포함한 오백 명 이상의 선수들에게 수술을 해드린 세계적으로도 드문 압도적인 수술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을 도입하여 더욱 정밀하고 회복이 빠른 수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